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금비선인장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멋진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보시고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 주세요. 안전 배송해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일월 십팔일 토요일 영상을 시작해 볼까요? 자, 오늘의 첫 아이입니다. 요 아이, 아주 특이한 아이를 오늘 첫 아이로 선택했어요. 오래 묵은 아이고요. 엄마 몸에서 자구가 이렇게 많이 붙어 있어요. 엄마 몸에서 붙는 자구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나중에 이 나무의 수형이 굉장히 좋아지죠. 뿌리는 한 뿌리고요. 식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이즈도 꽤 좋아요. 엄청 오래 묵은 아이고요. 아주 좋습니다. 요 아이는 품성이 좀 특별나서 오늘 첫 아이로 선택해 드렸어요. 녹색 몸통에 아주 가늘고 보드러운 가시들이 이렇게 매력적으로 붙어 있어요. 원래는 이 아이가 단자금호의 변이종입니다. 단자금호는 가시가 뭉퉁하면서 짧죠. 이 아이는 가시가 가늘으면서 이렇게 보들보들한 가시들이 아주 총총히 나와 있어요. 상당히 예쁘게 자라주고 있고 꽃이 피면 더 예쁜데요. 지금 꽃 피는 계절이 아니라 조금 아쉽죠. 아주 멋지고 사이즈 좋은 아이입니다. 단자금호 변이종이라고 해요. 원래는 요 이름이 따로 없어요. 요 아이 자체가. 왜 그러냐면 단자금호 씨앗으로 어, 뿌려가지고 파종해서 그렇게 아주 싹이 나왔을 때 이렇게 변이가 나온 거죠. 그래서 변이가 나왔기 때문에 이 아이는 수량이 없어요. 변이는 어쩌다 하나가 나오든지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가 아주 매력은 있는데 수량이 없습니다. 자, 이 아이 대품 사이즈예요. 사이즈 아주 좋아요. 팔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오늘의 일 번 타자였어요. 아주 멋집니다. 키도 좋아요. 키도 너무 높지도 않고 아주 딱 좋으네요. 자, 자 오늘 변이종 멋진 아이 보여드렸습니다. 팔만 오천 원에 갑니다. 이 아이 사이즈와 품성에 비해서는 가격이 많이 착해요. 팔만 오천 원 갑니다.
기선옥입니다. 기선옥 키우시기 좋고 가격 착한 아이들이 기선옥이에요. 이만 원에 갑니다. 사이즈로 좋아요. 이만 원에 보내드려요. 그 옆에 아이 사만 원에 갑니다. 기선옥입니다. 이 아이가 워낙 크다 보니까 이 아이가 작아 보일 수 있죠. 그러나 이 아이 딱 떼어놓고 봤을 때 이 아이도 작은 아이 아닙니다. 기선옥 이만 원과 사만 원 두 가지로 보여드렸어요. 기선옥입니다. 신천지입니다. 나이 좀 먹었어요. 화분이 작아요. 자, 이 아이 신천지 식물 사이즈로 약 십 센티미터 됩니다. 만 오천 원에 보내드려요. 아주 예쁘고 건강한 신천지입니다. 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는 아이들입니다. 사이즈 딱 좋아요. 그 옆에 좀 더 큰 사이즈, 약, 이 아이는 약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신천지. 자, 이 아이 삼만 팔천 원 보내드립니다. 신천지였어요. 꽃이 아주 예쁘게 펴주죠. 인디안 핑크색으로 꽃이 펴주는 아이입니다. 신천지였어요. 삼만 팔천 원, 만 오천 원 두 가지로 보여드렸습니다. 헨리안토입니다. 헨리안토. 꽃이 분홍색으로 예쁘게 피어주죠. 사이즈도 좋은데요. 헨리안토입니다. 이 아이 이만 오천 원에 보내드려요. 꽃이 아주 예쁘게 펴주는 아이죠. 헨리안토입니다. 이만 오천 원에 갑니다. 사이즈도 좋은데요. 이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헨리안토였어요. 헨리안토. 가시가 아주 예뻐요. 꽃이 피면 상당히 꽃이 화려합니다. 축옥이 예쁘게 꽃을 피웠습니다. 어제는 꽃 피려고 살짝 오므리고 있었는데요. 오늘은 아주 꽃이 예쁘게 이제 펴주기 시작했어요. 자, 요 아이 아주 예쁩니다. 만 팔천 원에 보내드려요. 축옥입니다. 만 팔천 원에 예쁜 아이 들어가세요. 꽃이 오래 갈 거예요. 아, 축옥 대품 사이즈예요. 대품 사이즈 축옥입니다. 아주 사이즈 좋습니다. 엄청 사이즈 좋은데요. 이 아이 착하게 보내드릴게요. 오만 원에 갑니다. 축옥 대품 사이즈입니다. 꽃이 피면 방금 보신 아이와 같이 그런 꽃이 펴줄 거예요. 이 아이는 사이즈가 좋아서 꽃이 많이 많이 더 오래 펴줄 거죠. 그런데 지금 이 아이는 방금 보신 아이와 놓여져 있던 위치가 틀려서 지금 꽃이 아직 안 폈어요. 조금 더 날씨가 많이 이제 풀리면 꽃이 엄청나게 많이 펴줄 겁니다. 기대하셔도 됩니다. 자, 너무 착한 금액 오만 원에 보내드려요. 축옥입니다. 사이즈 아주 좋죠. 좋아요. 대품 사이즈 뿌리도 좋고요. 축옥입니다.
아주 멋진 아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몸통으로도 상당히 멋있지만 꽃이 참 예뻐요. 꽃이 꽃 인심도 좋고 아주 꽃이 예쁩니다. 진한 주황 주홍색으로 펴져요. 엄청나게 꽃이 예뻐요. 작년 재작년에도 요 아이 데려가신 몇 분이 계신데요. 이 아이 꽃 피고 나면 꼭 저한테 피드백이 옵니다. 꽃이 너무 예쁘게 피었어요. 황홀해요 하면서 꼭 피드백이 오는데요. 그만큼 이 꽃이 예쁘다는 거. 그런데 이 아이 시중에 없다는 거. 이 아이가 많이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시중에 잘 없죠. 그런데 시중에 어쩌다 있어도 이렇게 사이즈가 큰 아이만 있습니다. 작은 아이들은 안 나와요. 자, 그래서 이 아이가 개체수가 없는 거라고 또 보셔야 됩니다. 아주 사이즈 좋은 아이입니다. 완전 대초대품 사이즈예요. 그런데 이 아이는 나이가 먹어질수록 가시자리가 더 예뻐요. 그걸 아셔야죠. 아주 좋은 사이즈 이 아이 팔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아주 착한 금액에 가고 있어요. 사이즈 대비 굉장히 착한 금액에 가고 있습니다. 자, 팔만 원에 가는 네오 쿠밍키, 그 옆에 아이입니다. 그 옆에도 똑같은 네오 쿠밍키예요. 이 아이 오만 오천 원 갑니다. 오만 오천 원 가는 네오 쿠밍키 아주 좋습니다. 자, 요 두 아이를 보셨을 때에 얼른 두 아이 다 데려가세요. 이 아이 저한테 지금 몇 아이 없어요. 그 아이만 팔면은 올해는 요 네오 쿠밍키 이제 못 구할 것 같아요. 네오 쿠밍키입니다. 상당히 꽃이 예뻐요. 은사환입니다. 은사환 삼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는 은사환입니다. 이 아이 꽃봉오리가 많이 있어요. 계속 더 나와줍니다. 꽃봉오리 날씨가 좀 더 따뜻해질수록 꽃봉오리 앞으로 더 많이 나와줄 거예요. 사이즈 좋아요. 몸통 사이즈가 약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몸통 사이즈로 십일에서 십이 센티미터 된다고 보시면 돼요. 화분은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있어요. 아주 사이즈 좋은 아이입니다. 은사환. 지금 수량이 한 여섯 개 있던 데서 지금 세 아이 남았어요. 은사환 아주 좋습니다. 꽃이 예쁘게 오랫동안 펴주죠. 은사환입니다. 파로디아라는 아이입니다. 파로디아 이만 원에 보내드려요. 파로디아. 이 아이 꽃이 아주 예쁘게 펴주는데요. 꽃 필 때까지 못 기다리고 이렇게 오늘 또 보여드립니다. 파로디아예요. 만, 아, 이만 원에 보내는 파로디아 십 센티미터 화분에서들 살고 있어요. 파로디아입니다. 노란 꽃 펴줘요. 파로디아.
리자드 스킨입니다. 리자드 스킨. 색감이 특이하죠. 요 아이는 장미꽃다발을 엮어놓은 것 같아요. 아주 예쁩니다. 신부가 부케 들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제가 먼저도 요런 아이 설명드릴 때 그렇게 얘기 드려요. 아주 예쁩니다. 이만 팔천 원에 갑니다. 리자드 스킨이에요. 색상이 아주 특이하죠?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꽃송이가 모여 있는 것 같아서 또 특이하고요. 지금 속 안에서 애기 꽃송이들이 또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묵은 아이입니다. 리자드 스킨 이만 팔천 원에 가요. 사이즈요. 사이즈 좋아요. 자, 이 아이 십 센티미터 됩니다. 리자드 스킨입니다. 두 아이 남아 있어요. 리자드 스킨 착한 금액이고요. 얼른 데려가세요. 스키아데아나입니다. 스키아데아나 아주 예뻐요. 꽃은 약간 연한, 연한 노란색이라고 할까요? 짙은 크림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색꽃이 짤짤하게 짤짤하게 펴져요. 벌써 나이가 먹었다고 옆에 자구들 이렇게 빙글빙글 달고 있어요. 스키아데아나 목대가 굉장히 좋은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꽃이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자구 달고 있고요. 자구는 계속 나와줍니다. 나이가 좀 먹었기 때문에 이 아이들 이만 오천 원에 보내드려요. 스키아데아나입니다. 아주 오래 묵은 아이들인데요. 제가 목대를 보이려고 일부러 올리질 않아요. 그대로 두고 사진을 찍어드립니다. 스키아데아나 이만 오천 원에 갑니다. 요 아이들 모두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서 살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살고 있는 스키아데아나입니다. 예쁩니다. 이 아이가 자라면 또 이렇게 자구들이 바글바글 또 붙어요. 지금도 자, 바글바글 붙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다 나왔습니다. 이 아이들이 점점 자구가 늘어나면서 빠글빠글 붙으면 상당히 더 예뻐요. 스키아데아나입니다. 이 아이는 대품 사이즈예요. 닭벼슬 철화입니다. 이 아이 엄청 착한 금액에 제가 보내고 있어요. 닭벼슬 철화 사만 오천 원에 갑니다. 아주 예쁘고 오래 묵혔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지금 화분에서 뿌리가 완전히 활착이 됐는데요. 그것도 그것이지만 이 아이 가격도 엄청 착하고요. 색감이 기가 막히죠? 모양도 아주 예쁜 아이들만 지금 보여드려요. 닭벼슬 철화입니다. 사만 오천 원에 엄청 착하게 가요. 원래 사만 오천 원이 훨씬 넘는 아이입니다.
구갑 펜타곤입니다. 구갑 펜타곤 짱짱하고 예뻐요. 삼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구갑 펜타곤입니다. 예쁘고 사이즈도 좋아요. 구갑 펜타곤 삼만 원 가는 아이입니다. 실생이고 뿌리가 엄청 좋죠. 구갑 펜타곤이었습니다. 당선입니다. 당선 만 오천 원씩 보내드리는데요. 이 아이들 목대가 상당히 좋아요. 당선입니다. 만 오천 원씩 가는 아이들이에요. 모두 목대가 상당히 좋은 아이들입니다. 나이백인데요. 착하게 보냅니다. 만 오천 원. 그 옆에 좀 더 큰 사이즈예요. 이 아이들도 목대가 꽤 좋은데요. 그냥 심어져 있는 채로 쑥 들어가서 심어져 있는 채로 보여드립니다. 이만 원에 가요. 그래서 당선 만 오천 원과 이만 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오베사입니다. 상당히 특이한 무늬를 가지고 있는 특이종의 오베사를 보여드립니다. 오베사는 요런 맛에 오베사를 수집하는 거예요. 오베사 키우시는 분들, 자, 이 무늬 보십시오. 이 무늬는 자라면 자랄수록 상당히 더 도드라지죠. 선명하게 도드라집니다. 자, 요 아이는 일반 오베사에서는 요런 무늬가 안 나와요. 자, 요 아이는 로얄 베이스볼 오베사라야만 요런 무늬가 어쩌다 하나 나오는 겁니다. 로얄 베이스볼 오베사에서도 다 이런 무늬가 나오질 않죠. 그 안에서 몇 아이만 요런 무늬가 나와줘요. 그래서 오베사에 묘미가 있습니다. 국내 실생의 로얄 베이스볼 오베사입니다. 자, 무늬가 상당히 멋있어요. 자라면 자랄수록 요 무늬가 더 선명해집니다. 녹색은 녹색대로 더 진해지고 위에 초록색은 초록색대로 더 도드라지게 되어 있죠. 그러면 상당히 나이가 먹어질수록 무늬가 멋있어집니다. 요게 매력이에요. 로얄 베이스볼 오베사 특이종 요 아이 육만 원 보내드립니다. 아주 특이종입니다. 육만 원에 갑니다. 같은 로얄 베이스볼 오베사에서 자, 요 아이 보십시오. 방금 보신 아이와 품성은 거의 같은 아이예요. 나이가 먹어질수록 요 무늬가 더 도드라져 보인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꼭 요철 같은 모습으로 요철, 자, 두드러졌죠? 자, 요런 맛에 키우는 거예요. 요 아이 아주 상당히 품성 좋은 아이입니다. 요 아이 팔만 원 보내드려요. 육만 원과 팔만 원 두 가지를 보여드렸습니다. 엄청 무늬가 좋아요. 보시면 금방 아시게 됩니다. 상당히 무늬가 좋은 로얄 베이스볼 오베사 특이종을 보여드립니다.
백조관입니다. 백조관 사만 원에 보내드려요. 꽃이 향기가 좋아요. 백조관입니다. 사만 원에 보내드리는 백조관 아주 좋아요. 곰보단애의 꽃입니다. 곰보단애의 꽃 귀엽고 화려하면서 예뻐요. 아주 선명한 주홍색의 꽃이 펴줍니다. 곰보단애 이 아이들은 추운 계절에 꽃을 펴줘요. 늦은 봄까지는 펴줄 겁니다. 더운 여름에만, 여름에만 꽃을 쉬죠. 아주 좋습니다. 구근도 꽤 좋아요. 구근 꽤 좋은 아이들인데요. 조금 더 나가는 아이들인데 제가 착하게 보내고 있어요. 만 원에 갑니다. 구근 보세요. 아주 좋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아이들 다 한 나이의 아이들이에요. 구근은 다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곰보단에 구근 좋은 나이백의 아이들인데요. 만 원씩에 보내드립니다. 이제 몇 아이 안 남았어요. 구근이 아주 좋습니다. 다 곰보단에, 자, 곰보단에 데려다 키우세요. 너무 착한 금액에 보내고 있거든요. 얼른 데려가세요. 몇 아이 안 남았어요. 곰보단애입니다. 꽃은 앞으로 계속 계속 펴줍니다. 속에서 이렇게 계속 꽃이 올라오고 있어요. 더운 여름에만 꽃을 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곰보단애였어요. 사실은 이 아이 만 원에 보내는 거 서비스 차원에 보내는 겁니다. 곰보단애 엄청 금액이 착해요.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과 좋은 시간을 같이 했습니다. 길은 시간은 아니지만 날마다 방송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날마다 만납니다. 오늘 방송이 안 된 아이들은 그 앞전에 방송된 아이들을 시간 나실 때 슬슬 보시면은 아주 여러 가지 아이들을 만나보시고 좋은 아이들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 구독 아직 안 눌러 놓으신 분은 구독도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죠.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